안녕하세요, 푸딩입니다. 오늘은 랜박 판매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. 아이브 네 배 애놀 랜박인데 제가 저번에 네 배 애놀 랜박 판매 영상에서 원래 제가 옛날에는 네 배 랜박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이제는 네 배 랜박은 아예 안 올리고 가끔씩 재고 처리를 위해 세 배 랜박 아니면은 제작 랜박은 이제 두 배로 받고 있는데 구독자 천 명 기념으로 이벤트성으로 네 배 랜박을 진짜 오랜만에 들고 왔어요. 근데 그때 영상에서 이제 다음번에 구독자 이벤트 할 때나 그때나 들고 온다고 했는데 이번에 왜 또 들고 왔냐. <laughs> 어, 그 네 배 랜박 영상에서 한 번 더 판매해달라고 요청해주시는 분도 있었고, 그리고 제가 구독자 천 명인데도 이민트를 안 하고 애놀 랜박으로 들고 왔어가지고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이번에 네 배 랜박을 또 들고 왔습니다. 원가는 택포 십칠만 오천 원인데 제가 팔 가격은 택포 사만 삼천 원입니다. 이것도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이 구성으로는 이제 네 배 랜박이 마지막이니까 빨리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올 세 세트고요. 네 배 이상 애놀 해드렸습니다. 중복이 조금 있기 때문에 판매기 추천드려요. 그리고 무게가 조금 있어서 택배만 가능합니다. 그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다 비우고 왔고요. 그럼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. 먼저 엽서들. 앞에 최근에 발주한 엽서들도 들어가서 종류가 조금 많아졌어요. 오 대구 엽서들, 원영이, 가을이, 유진이, 원영이, 레이, 가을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스티커류들, 프리쿠라 단체, 안녕즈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오 대구 사이즈 리즈 스티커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오 대 칠 사이즈 레이 프리쿠라, 그리고 레이 유진 두 컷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오 대오 판스들 리즈, 유진이, 원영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원영이 두도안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리즈 도무송 들어가요. 다시 오 대오 판스들 가을이, 원영이, 리즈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원영이, 레이, 레이 두도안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쭉 사 대오 판스들 보여드릴게요. 가을이, 레이, 원영이, 그 다음에 가을이, 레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리즈 시리즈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원영이, 원영 러버스 시리즈 세도안 들어가요. 그리고 원영이 시리즈 두도안 들어갑니다. 마지막으로 포카들, 먼저 무기돌이, 마지막으로 미니 포카들. 네, 이렇게 해서 아이브 네 배 애널 랜박 구성 다섯 개 지켜드렸고요. 팔가는 택포 사만 삼천 원입니다. 구매 원하시는 분은 이 영상 고정 댓글 자세히 보기 누르시면 나오는 양식 보시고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셔서 인사 없이 양식 써주시면 되세요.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